다음 십구 번. 십구 번은 평균값의 정리, 롤의 정리네. 롤의 정리는 뭐냐면은 f prime c는 영이야. f prime c는 영이야. 근데 그 c가 몇이래? C가 삼분의 일이래. C는 삼분의 일이래. 그래서 뭐 하면 되는 거냐면 f prime 삼분의 일은 영이다. 요거 풀어야 돼. f prime 삼분의 일은 영이다. 그래서 f prime x 일단 구합시다. f prime x는 뭐야? 이엑스 x 마이너스 a 더하기 어, x 제곱이죠. 곱의 미분법 했어요. 아니면은 전개한 다음에 미분해도 되는데 에프엑스가 뭐야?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잖아. 그럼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라고. 아니? 우리가 할 건 뭐야? f prime 삼분의 일은 영. 음, 이거, 이거 하자고. 여기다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이 a는 영. 삼 곱하면은 일 빼기 이에이는 영. 그러니까 a는 몇이야? A는 이분의 일.